안 붙는데 이게 아닌가? 프레스.
그 손바닥에 대고 누르니까 딱 이렇게 딱 당기는 그게 느낌이 나던데.
그래?
부착이 약한가? 이렇게 꽉 눌려서 해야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약간 붙긴 한데. 아, 아닌데.
아씨, 어떻게 하는 거야. 근데 유리에도 안 붙으면은 뭐 문제가 있나?
내가 잘못한 것 같긴 한데. 근데 이거 말고는 뭐 그게 없잖아.
그 밑에 스티커 뗐어?
어. 그 정도 바보는 아니야.
잠시 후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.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.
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브이로그 구도는 맞아.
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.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오늘은 서울을 가고 있답니다.
약 삼백 미터 앞
하하!
찍고 있는 거야?
부산역 번영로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응. 그냥 한번 찍어봤어.
분홍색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.
어떻게 나오는가? 찍어봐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안녕. 어디 좋은 데 가시나 봐요.
서울 가요.
아침을 못 드셨나 봐요.
네, 배고파요.
열심히 드시네.
선물이에요.
남았나요?
아니요.
쓰레기인가요?
네.
쓰레기를 선물해 주신 건가요, 지금?
네.
하지만 하나가 더 있죠.
여기 휠체어 타고 있는데 엘리베이터가 점검 중이라 가지고요. 아, 네네. 여기 삼 호선
엘리베이터 타는데
어디 가려고요?
고속터미널 방향.
고속터미널 방향이요. 아니, 아니요. 저기 역은 도곡역 갈 건데 그 내려가는 엘리베이터가 점검.
그럼 하늘만 찍으면 되잖아.
지금 맞은편에 온 사람이 없을 때 찍고 싶잖아. 그래서
왜 나한테 짜증내?
짜증 낸 적 없는데. 하늘.
나 방금 엄청 서울말 쓰지 않았어?
아이.
너 왜 나한테 짜증내?
저는 구십이 년생이고요. 올해 만으로는 서른한 살인데 서른세 살. 어, 부산에서 왔고요. 어, 네, 이번에 육 기로 같이 제가 활동하게 됐습니다.
환영합니다.
그거 생각난다. 과자 먹으니까. 그 효린 인터, 이거 인터뷰하러 갔을 때 앞에 이렇게 과자를 깔아줬다.
아니면 아예 그냥 지금 재고 그러니까 실시라고
근데 나 생각도 못했는데 인터뷰 한 내내 과자 까먹은 거야 내가.
밍글하시거나.
그래가지고 과자를 먹고 있는데 거기 작가님이 갑자기 은영 씨는 먹을 걸 참 좋아하나 봐요.
지금 간단히 그냥
팔십오. 네. 허리 좀
네?
옷을 앞뒤를 거꾸로 입은 듯한 느낌.
허리가 여긴가요?
아, 이게 two-way로 원래 입는 옷이라고 뭐 뒤집어 입어도 되고 이렇게 입어도 오늘 이렇게.
오늘은 이렇게.
어.
허리는, 허리는 좀 옷이 두꺼운 거 감안해서 좀 짧게. 칠십? 칠십 아닐 것 같은데? 옷이 너무 두꺼우신 것 같은데 지금?
아, 옷, 허리 근데 바지는 보통 S?
음, 바지 사이즈? S?
이십육?
지치셨나요?
네.
나한테 말고. 나는 아, 엠, 앰버서더 단톡방에 있어요?
까만색 이거 보이는 거 별로인 것 같아요. 그쵸?
어, 그냥
이거 보이는 거 별로죠? 그냥 어, 그래도 이게 없는 게 나, 없는 게 낫긴 하죠.
나한테 다가와.
첫 촬영인데 어떠세요?
뭐 별 다를 게 있나요?
좀 재수없는 표정 지으시네요 또.
그런 거 저 뭐.
첫 촬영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.
어려워요.
지치셨나요?
네.
잘하겠습니다.
예? 아, 사진인 줄 알았. 동영상이면 말을 해라고.
지하철 처음 타보셨는데 어떠세요?
아, 서울 지하철은 복잡다. 너무 복잡다. 일본 같다.
그럼 일본 이제 도전 가능하시겠네요?
네.
서울 지하철 성공!
사람이 너무 많은데?
아, <laughs> 할 수 있어. 지하철 타기 성공. 키즈 플레이트인가 봐요.
네, 거의 뭐 맛보기?
아,
자, 이렇게 살아요.
맛있다.
드디어 부산 도착! 우리 너무 꼬질꼬질해져서 온 거 아니야?
음. 음. 좀 그런 것 같아.
가운데 차로를 이용하세요.
뭐야?
눈부셔?
아니?
괜찮아? 괜찮아. 괜찮아.
아니 기차에서 니만 영어 공부하면 어떡하냐.
니 자고 있었잖아.
맞다. 소리가 안 난다.
니 폰 두 개 가져왔잖아.
하나 더 가방에 있다. 아, 차, 차, 차.
이 질문에 잘못 대답하시면 큰일 날 수도 있는 거 아시죠? 그럼 자신감 있게 한 번 더 해보세요.
약 삼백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
How do I look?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고정이 안 되네?
아, 이거 미끄러운갑다. 유리에 나중에 다시 붙여볼게.
Good 대신 다른 형용사를 쓸 수도 있지만 사실 관용적으로 good 또는 great이 제일 많이 쓰여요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That shirt's really good on you. Looks.
응.
<laughs> Looks 빠졌네.
Nice job.
그렇게 말해도 돼?
That shirt looks really good on you.
그래도 어, 알아듣던데. 그러니까 looks 부분이 빠져 있었어.
네, 너무 잘하셨어요. 이번엔 너 날씬해 보여 같은 표현을 배워볼게요.